뭔 일 있어요? 네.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아직도 날 못 믿습니까, 형제여? 그렇다면 나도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선 교신기
뭐든 말해요, 베이비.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말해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작전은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신호
이 행성 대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달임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달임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어디 드러나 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연구 완료.
어디 드러나 보시죠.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죠. 나만 믿어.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해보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고.
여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
탐사 준비 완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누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어, 움직여 볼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말.
목표물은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지원 바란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의사가 왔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뭔 일 있어요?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지원 바란다.
나만 믿어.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꽉 마주쳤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이러다 굶어 죽겠는데.
자, 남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화면 잡혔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광맥이 고갈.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이건 난처하군요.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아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무슨 일이죠? 예.
무슨 일인가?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베스핀 간헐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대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 뭔 일, 무슨 일이죠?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이제 반 이상 모았군. 무슨 일인가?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신호 수신 중.
말해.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무슨 일이죠?
언제든 좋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작전은 뭐지?
에이, 깜짝이야.
어디 드러나 볼까?